최고의 명약이 같아요. 제가 요실금 때문에 어떤 이런 수술도 하고 막 다 그랬는데 그 요실금 잡아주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큰 효과를 제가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아진다는 거, 막 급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어저께 새- 새삼 좀 느- 느끼고, 우리 어 뭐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낫냐라고 하면 저는 A 플러스 바디를 똑같은 가격에 A 플러스 바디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집사님 허리 나으셨다며.
마치겠습니다. 네.
그것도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
허리.
제가 A 플러스 바디를 쓰고 나서 제가 삼 일 동안 입원을 했었어요. 정말 수술하라고 하는 의사가 있는데 수술 다 못하겠다고 나와가지고는 지금 그 뒤로 제가 요 A 플러스 바디 계속 쓰면서 허리가 지금 완- 완전 그대로는 허리가 아프지 않습니다. 그리고 허리 근육 강화에 탁월한 제품 같아요. 네, 정말 강추합니다. 강추. 네, 마치겠습니다.
화이팅 하세요.